긍휼과 자비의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고통과 아픔 중에 있고 두려움 속에 휩싸여 있는 이 땅과 이 백성들을 고쳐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코로나십구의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 막기 위해, 또 치유하기 위해 애쓰고 있는 모든 당국자들과 또 의료진들에게 새 힘을 허락해 주옵시고, 치료 중에 있는 모든 확진자들이 속히 치유되게 하여 주시며, 경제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분들의 삶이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의 얼굴을 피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며 또한 우리가 악에서 떠나지 않았던 모든 죄악들을 회개하오니 주님의 보혈로 씻어 주옵시고 다시금 빛의 자녀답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교회가 많은 어려움 가운데 예배가 중단되어지는 아픔이 있습니다. 속히 예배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의 날개로 이 땅과 이 백성들과 모든 교회와 성도들을 덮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